박영환입니다. 오늘 또 사자소학 수업 들어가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글이 좀 어려워요. 보세요. 두 줄인데 글자 복잡하죠? 그래도 천천히 따라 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글자가 뭐냐면 일단 먼저 번호부터 적어드릴게요. 네, 이렇게 2143이죠. 에는 이렇게 적습니다. 이때 안자 이건 밥상이라고 표시합니다. 뜻이 밥상이에요. 여기서는 자, 대할대 책상 안 안일불 먹을 식자예요. 자, 대할대자는 마주보다 마주 대하다. 사람을 볼 때는 마주보다는 뜻이고요. 또 접대한다는 뜻이고, 사물을 대할 때는 마주 대하다는 뜻입니다. 네, 그렇게 구분하시면 됩니다. 그러나 책상 한자는 여기서는 원래는 책상 한자는 여기서는 밥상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됐죠? 그러면은 번호 순서대로 한번 해석할게요. 그런데 여기서는 2번은 마주 대하다로 하시면 됩니다. 됐죠? 네. 일단 먼저 1번이 뭡니까? 밥상이라 했죠? 밥상. 적어볼게요. 마주 대하다, 먹을 아닐 했습니다. 에너 했죠? 우리 초등학교 학생들은 이렇게 얘기해요. 밥살, 마주 대하다, 먹을 아닐 에너 이러거든요. 그럼 제가 아유 잘했다고 박수 치줍니다. 그런데 생각을 좀 깊이 해봐라 하면은 학생들한테 유도를 해줘요. 우리 듣는 학생들도 있겠지만은 같이 한번 해볼까요? 무엇을 마주 대합니까? 네, 밥상을 마주 대하죠. 무엇을 안 먹죠? 네, 음식을 먹지 아니해요. 누가? 네, 부모님이죠. 자, 그래서 부모님께서 밥상을 마주 대하시고 해야 됩니다. 높임말 써야 돼요. 대하시고 무엇을 먹지 못해요? 네, 음식을 먹는다, 드신다. 네, 드신다 이죠. 드시지 아니래는, 아니하실 때는 조금 의역이 필요하죠? 네. 부모님께서 밥상을 마주 대하시고 음식을 드시지 아니하실 때에는 이렇게 적는 것이 원칙입니다. 됐죠? 네. 제가 따로 안 적겠습니다. 그럼 여기 밥상을 지울게요. 자, 마주 대하다인데 제가 조금 작게 살게요. 마주 대하다 지울게요. 그 다음 먹을 아니를 지울게요. 그러면은 자, 다 됐습니다. 부모님께서, 이건 원래 없던 말인데 넣었죠. 밥상을 마주 대하시고 무엇을? 네, 음식을 먹지 않는다 하면 안 되겠죠. 드시지 아니하실 때에는 이렇게 표현하면 됩니다. 여러분도 음식 먹고 난 다음에 이러지 않습니까? 아, 오늘 밥맛 없어. 에이, 다른 거 먹고 싶어. 이런 말 나오죠? 똑같아요. 어른들께서 연세 드시면은 매일 똑같은 음식을 드시기에 지겨워요. 그럼 뭔가 다른 것도 생각하시고 또 다른 것도 먹고 싶고 그러실 때는 밥상을 물끄러미 쳐다보시고 아무것도 안 드시는 거예요. 그럼 자식된 도리에서 어떻게 합니까? 네. 우리 애들이 먹듯이 부모님께도 드시고 싶은 걸 해드려야 됩니다. 그 얘기예요. 됐죠? 일단 먼저 첫 번째 줄 먼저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줄에 그 해답이 나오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답이 있는 거예요. 자, 봅시다. 그러면은 줄 건 거 적으셨죠? 지우겠습니다. 일단 좀 크게. 네. 번호는 1번, 2번, 3번, 4번 할게요. 네. 한번 읽어볼까요? 대할대, 책상 안, 안일불, 먹을 식, 대안불식에는. 다시 한 번 더. 대할대, 책상 안, 안일불, 먹을 식, 대안불식에는. 됐죠? 네, 잘하셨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한번 적어볼까요? 어느 정도 나가면 요것도 책에 조금씩 바뀝니다. 이제 요것은 기본을 잡기 위해서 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두 줄이 익숙해지면은 이제 석 줄, 넉 줄로 나가는데 그때 되면은 요것만 하는 게 아니고 다른 응용된 그런 문장도 만들고 단어도 만들어 드릴 겁니다. 지금은 기본이니까 이렇게 따라 하시면 됩니다. 글자가 복잡하니까 제가 좀 크게 확대할게요. 자, 번호 적어드리겠습니다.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7번, 8번, 9번, 10번, 11번, 12, 13, 14. 자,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다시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됐죠? 네, 그 다음 좀 지우겠습니다. 책상 안자죠. 조금 뭡니까? 복잡하더라도 제가 확대해서 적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번호 적어드리겠습니다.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7번, 8번, 9번, 10번이죠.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됐죠? 네. 지우겠습니다. 아내불자 먹을 식자 많이 하셨죠? 그래서 그냥 따라만 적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시 하나, 둘, 셋, 넷. 자, 먹을 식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다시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됐습니까? 아, 먹을 식자 번호 적어 달라고요? 네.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7번, 8번, 9번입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내불자도요? 네. 하나, 둘, 셋, 넷. 쉽죠? 하나, 둘, 셋, 넷. 됐죠? 네. 지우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부모님께서 밥상을 대하시고 음식을 드시지 않을 때는 하고, 그럴 땐 어떻게 하라는 답이 나와요. 자, 1번, 2번, 3번, 4번. 사득양찬 하라. 됐죠? 예. 이거는 생각사자입니다. 생각할 사자. 얻을 득. 요거는 원래 어질양자인데 이건 좋을 양자 할게요. 예, 어질양자인데 여기는 좋을 양자를 합니다. 자, 이거는 음식 찬자입니다.
자, 그러면은 풀이해 볼까요? 자, 우리 초등학교 수준으로 좋을 음식 얻을 생각할 하라 됐죠? 자, 음식찬 원래 반찬을 낸다. 반찬. 근데 음식으로 할게요. 그러면은 누가 이 생각을 해야 됩니까? 네, 자식들이죠. 부모님께서 음식을 대하시고 드시지 않을 때에는 자식들은 그 부모님을 위해서, 그죠? 그래서 자식들은 부모님을 위해서, 이것을 제가 첨가시킬게요. 괄호쳤습니다. 위해서 어떻게? 음식이죠. 어떤 음식? 좋은 음식을 얻을 생각하랬죠. 좋은 음식을 해드릴 것을 생각하라. 얻어드리면 안 되지 않습니까? 좋은 음식을 해드릴 것을 생각하라. 이렇게 의역을 좀 합니다. 얻을 생각하라는 뜻이니까 해드릴 것을 생각하라. 이렇게 제가 의역을 좀 할게요. 그래야 문맥이 많습니다. 그래서 부모님께서 음식을 보시고 안 드실 때는 자식들은 그 부모님을 위해서 어떻게든 드실 수 있도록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좋은 음식을 해 드릴 것을 생각하라, 그런 뜻입니다. 우리도 그렇잖아요. 어릴 때 밥 안 먹으면 엄마 아빠가 여러분들 좋아하는 거 해주시는 것처럼 우리 아버지 어머니, 즉 할아버지 할머니께서 자식을 위해서 맛있는 거 만들어 주셨거든요. 그리고 그런 시절, 어렵게 살았던 시절에는 안 먹으면 막 혼을 내서라도 먹였습니다. 왜? 먹고 살아라고. 그래서 옛날에 지금 똑같아요. 항상 똑같은 음식을 먹으면 힘들어요. 지겹고. 그러니까 다른 음식도 먹고 싶죠. 그래서 좋은 음식을 먹고 싶다는 생각이 들면은 그런 음식을 꼭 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라 하는 그런 뜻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설명이 조금 미흡한 부분이 있는데 잠시 설명 좀 드릴게요. 예, 지난번에 부모님께서 병이 있으시거든 했죠. 그죠? 부모님께서 병이 있으시거든 했죠. 아프면, 편찮으시면 어떻게 합니까? 근심하고 병 고치길 꾀하라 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부모님께서 편찮으시면은 병원 모시고 가라는 뜻입니다. 안 그러면 옛날 같으면은 약초를 구해온다든지 의원을 모시어서 진찰받게 한다든지 이렇게 했거든요. 요새는 어떻게 합니까? 바로 병원으로 모셔가야 되겠죠. 그래서 그 걱정만 하지 말고 요새는 바로 편찮으시면은 바로 병원 모셔가서 어떻게 합니까? 병 고칠 수 있도록 그렇게 생각하라. 그래서 병원 가서 병을 고칠 수 있도록, 나을 수 있도록, 건강하게 지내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해드리라는 뜻이 바로 우이모료입니다. 요새 현대식으로 풀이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대식으로 금방 했던 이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모님께서, 연세 드신 부모님께서 안 드시면은 어떻게 합니까? 자식들이 좋은 음식 해드릴 것을 생각하라 뜻입니다. 됐죠? 자기들만 먹으면 안 돼요. 어른도 잡수실 수 있는 그런 음식 해야 됩니다. 부모님께서 자주 오시는 건 아니고 요새는 핵가족 사이니까 부모님께서 자주 오시는 것도 아니고 또 좀 떨어져 사시잖아요. 그러니까 한 번씩 오시면은 서로가 부모님께서 좋아하는 음식, 누구나 다 먹을 수 있는 그런 음식을 같이 먹으면서 대접해 드리면 됩니다. 요새는 그렇게 풀이하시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됐죠? 글자가 좀 어렵습니다. 좀 지울게요. 잘하셨습니다. 네, 적으셨습니까? 제가 잠시 적을 시간 드릴게요. 자, 밑에 보이죠? 자식들은 부모님을 위해서 좋은 음식을 해드릴 것을 생각하라. 요게 이 사득양찬의 뜻입니다. 다 적으셨습니까? 네, 지우겠습니다. 자, 번호는 붙여드릴게요. 자, 읽어볼게요. 생각사, 얻을득, 좋을양, 음식찬, 사득양찬하라. 생각사, 얻을득, 좋을양, 음식찬, 사득양찬하라. 네, 다 하셨죠? 글자가 좀 어렵습니다. 자, 그러면은 번호 붙이고 한 적어볼게요. 1번, 2번, 요건 3번, 4번, 5번, 6번, 7번, 8번, 9번입니다. 자, 천천히 적어봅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다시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됐죠? 네. 지울게요. 그 다음 얻을 득자입니다. 번호 붙여드릴게요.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7번, 8번, 9번, 10번, 11번입니다. 자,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다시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됐죠? 네, 얻을 덕. 그 다음, 네, 조금 지우겠습니다. 좋을 양자입니다. 여러분 잠시 보세요. 여기에 무슨 자죠? 네, 먹을 식자죠. 여기서 제가 이걸 지우겠습니다. 좋을 양자네요. 쉽죠? 네. 이렇게 쉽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번호 붙여드릴게요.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7번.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네, 요거는 한 획으로 봅니다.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됐죠? 그 다음 볼까요? 음식 찬자는 좀 복잡하니까 제가 좀 크게 적겠습니다. 자, 이렇게 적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입니다. 잠시만요. 네. 자, 해볼까요? 어렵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기까지 먹을 식자입니다. 열, 11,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됐죠? 다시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됐죠? 네, 잘하셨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오늘 글자 많이 어렵죠? 자, 읽어보겠습니다. 아, 읽어보는, 이제 다 배웠으니까 우리 배운 부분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부터 읽을게요.
자, 아버지 부, 어머니 모, 있을유, 병질, 부모 유질이어시든. 아버지 부, 어머니 모, 있을유, 병질, 부모 유질이어시든. 됐죠? 그 다음 근시무, 마리얼이, 꾀할모, 나을추, 우이모추하라. 근시무, 마리얼이, 꾀할모, 나을추, 우이모추하라. 그 다음 대할대, 책상안, 안일불, 먹을식, 대안불식에는. 대할대, 책상안, 안일불, 먹을식, 대안불식에는. 그 다음 네, 좀 지우겠습니다. 생각사, 얻을득, 좋을양, 엄식찬, 사득 양찬하라. 생각사, 얻을득, 좋을양, 엄식찬, 사득 양찬하라. 됐죠? 그러면은 우리 배운 부분을 다시 한번 음으로 읽어볼게요. 자, 좀 넘어갑니다. 여기서 할게요. 좌명좌청하고, 그 다음 임명입청하라. 그 다음 부모 출입에는 매필기립하라. 부모의복은 물유물천하라. 좀 지울게요. 부모 유질에는 그냥 하겠습니다. 우이 모추하라. 대안불식에는 사득양찬하라. 됐죠? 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